안녕하세요. 임신을 위한 찐 먹거리 두 번째 시간, 오늘은 건강한 아기를 만드는 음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아기를 만드는 음식 첫 번째는 계란입니다. 계란은 편리한 단백질 공급원일 뿐만 아니라 산전식단에 부족한 많은 비타민과 미네랄의 훌륭한 공급원이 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계란 후라이 노란자가 살아있는 경우에 계란 노란자에는 콜린이 풍부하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한 콜린이라는 것은 정상적인 뇌 발달을 촉진하고 신경관 결함을 예방하는 것을 포함하여 발달 중인 아기에게 엽산과 동일한 유익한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인 DHA와 상승작용을 일으켜서 DHA가 세포에 결합되는 양을 향상시켜줍니다. 현대 여성의 94%가 하루 450mg인 콜린 권장 섭취량을 충족하지 못하는 것으로 추정되어 있고, 계란 노란자가 포함된 두 개의 계란은 임산부의 1일 콜린 요구량의 약 절반을 충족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계란 하루에 4개 정도를 섭취하는 것이 1일 콜린 양을 섭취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계란은 오메가3 지방의 핵심인 DHA의 공급원 중 몇 안 되는 비해산물들 중 하나로 영아의 높은 IQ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양의 엽산, 비타민 B군, 또 눈과 시력 발달에 중요한 루테인 및 제아잔틴을 포함하고 있는 항산화제, 그리고 요오드 및 셀레늄이 들어있는 미량 미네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초지에서 키운 닭의 계란은 기존 방식으로 생산된 계란보다 특히 건강하고 영양분이 풍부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양소가 풍부하고 포만감을 주며 에너지 수준을 안정시켜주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기농 계란이 일반 파는 계란보다 비싸지만, 예를 들어서 2배 정도 비싸다 그러면 영양성분은 서너 배 정도 더 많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계란에 대해서 임산부들이 우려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보면 콜레스테롤입니다. 심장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킨다는 기존 이론에 의해서 산모들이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심장 쪽에 문제가 있을 것 같다, 그런 걱정을 하고 있는데, 최근 논문에 의하면 과다한 식이 탄수화물이 오히려 높은 혈중 지질을 유발하고 이것이 더 많은 심장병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콜레스테롤의 25%는 정상적인 신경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 더군다나 아기가 건강한 뇌를 발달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원료가 되고, 그래서 반드시 콜레스테롤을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살모넬라균에 의한 식중독을 의심하게 되는데, 목장에서 키운 유기농 암탉에서 나는 계란이 닭장에서 키운 계란보다는 식중독의 위험이 더 낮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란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계란에 있는 대부분의 영양소를 다른 식품에서 섭취하셔야 되고, 더군다나 콜린은 보충제를 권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간입니다. 간은 자연의 종합 비타민이라고 불리며 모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간에서 발견되는 철분, 일반적으로 동물성 식품인 헴 철분, 이것은 흡수가 매우 잘 되며 변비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또한 간에는 엽산과 비타민 B12의 가장 풍부한 식품 공급원이 되겠습니다. 인구 최대 60%가 MTHFR이라는 효소의 일반적인 유전 변이가 있어서 가지고 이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합성 엽산을 이용할 수 없거나 이용력이 능력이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사람들이 간을 섭취하면 유전적 변이에 상관없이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엽산의 한 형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간에는 닭가슴살이나 스테이크와 같은 근육육보다 최대 200배 더 많은 비타민 B12가 있습니다. 비타민 A, D, E, K를 포함한 지용성 비타민이 엄청나게 풍부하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고용량 합성 비타민 A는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 선천적 결함과 연관이 있게 되겠습니다. 또한 식물성 비타민 A를 보게 되면 고구마, 당근, 케일에 많이 들어있는데 실제 비타민 A, 레티놀과는 달리 카로티노이드 프로비타민 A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로티노이드인 베타카로틴은 레티놀보다 최대 28배 덜 강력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베타카로틴을 많이 섭취할수록 오히려 비타민 A로 전환되는 양이 줄어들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간을 구입할 때는 출처가 매우 중요합니다. 보통 미국이나 유럽 같은 데서는 건강하고 방목된 동물에서 간을 구하는 게 중요하고, 목초를 먹인 소의 건조간의 캡슐 형태로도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설명해 드릴 음식은 뼈에 붙은 고기, 천천히 익힌 고기, 뼈 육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푹 삶아 가지고 손으로 찢어서 먹는 고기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임신했을 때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한 영양 공급원이 되겠습니다. 가장 쉽게 흡수되는 형태의 철분과 아연을 제공하고, 또한 이러한 음식들은 비타민 B6가 풍부하며 비타민 B12도 아주 풍부한 식품 공급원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동물의 뼈, 피부 및 결합 조직에는 단백질, 젤라틴, 콜라겐, 글리신 및 미네랄이 풍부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뼈 육수, 천천히 익힌 고기에는 젤라틴과 콜라겐을 제공해주고 글리신의 아주 중요한 공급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글리신에 대해서 알아보면 태아 DNA와 콜라겐 합성에 필요하고 튼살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글리신 식품 공급원은 뼈 육수, 천천히 익힌 질긴 고기, 뼈만 남은 가금류 등이 있고 일반적인 심혈관 발달에 매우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엘라스틴 생산에 필요하고 엽산 대사에서 글리신의 상호 연결된 역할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혈관을 보호해주고 혈압과 혈당을 낮춰주게 되겠습니다. 또한 화학물질을 자연적으로 해독, 배출해주는 글루타티온 생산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야채, 특히 잎이 많은 채소가 되겠습니다. 녹색 잎이 많은 채소는 미네랄, 비타민 및 항산화제가 농축된 영양발전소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엽산의 가장 풍부한 공급원 중에 하나이고 비타민C, 베타카로틴, 섬유질, 많은 B비타민 및 미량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상적인 혈액응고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K1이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채소들은 심한 입덧을 예방하거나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두 가지 영양소인 비타민 B6와 마그네슘이 풍부하고 또한 정상적인 혈압을 유지하고 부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주요 전해질인 칼륨의 공급원이 되겠습니다. 항산화제와 지용성 비타민은 약간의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가장 잘 흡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버터, 코코넛 오일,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견과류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연어, 살찐 생선, 그리고 다른 해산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수은 및 기타 오염물질에 대한 인식으로 인해 일주일에 340g 미만으로 섭취하는 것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생선에는 셀레늄이 다량 함유하는데 이 셀레늄은 수은과 쉽게 결합하여 인체에 독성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임신 중에 해산물을 섭취하지 않는 어린이와 섭취한 어린이 사이를 연구했더니 섭취하지 않는 어린이에서 최악의 인지 능력이 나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방이 많은 생선과 해산물은 DHA 이외에도 대부분 임산부에서 결핍된 영양소인 비타민 D가 풍부합니다. 또한 해산물에는 요오드, 아연, 셀레늄을 비롯한 많은 미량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요오드는 임산부와 태아의 모두의 정상적인 갑상선 기능에 필요하고 특히 태아의 건강한 뇌 발달에 필수적입니다. 해조류, 가리비, 대구, 새우, 정어리, 연어 같은 해산물을 섭취하는 것은 이러한 요오드 요구량을 충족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특히 조심해야 될 것은 양식 어류는 종종 폴리염화 바이페닐, 다이옥신 및 기타 원치 않은 화학물질들로 오염되어 있고 항생제 내성 박테리아를 포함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전지방 및 발효 유제품입니다. 여기에는 칼슘 외에도 단백질, 지용성 비타민 A, D, E, K, 특정 비타민 B, 프로바이오틱스 및 요오드의 좋은 공급원이 되겠습니다. 유제품에 들어있는 영양소인 비타민 K2는 비타민 A 및 D와 함께 미네랄이 뼈와 치아의 올바른 위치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슐린 감수성을 증가시켜서 혈당 유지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식물에서 발견되는 것이 비타민 K1이 되겠습니다. 또한 전지방 및 발효 유제품은 요오드의 중요한 공급원이 되겠습니다. 전지방 유제품은 지방을 섭취해야만 지용성 비타민의 이점을 얻을 수 있으므로 섭취하시는 게 좋고, 발효 유제품은 박테리아 발효를 통해 비타민 수치가 증가하기 때문에 더 많은 비타민 K2를 함유하게 되겠습니다. 또한 유아의 습진 및 알레르기성 비염이 감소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 유당불내증이 있는 경우에는 버터, 크림, 전지방, 그릭 요구르트 및 숙성 치즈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 부분은 최근에 이제 채식주의가 유행을 하고 있고, 임신 중에도 채식주의 식단을 꾸려 나가시고 드시는 임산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보통 만약 채식주의의 식단을 했을 때 부족한 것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으며 이것들을 어떻게 해서 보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비타민 B12는 동물성 식품에서만 발견이 되고, 그리고 임신 중에 일일 권장량은 약 3배 정도 과소평가되어 있고, 보통 이것을 만약 채식 위주나 비건에서 섭취를 한다 그러면 굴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콜린을 보게 되면 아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주로 계란 노란자와 간에 많이 들어있고 하루에는 450mg의 콜린이 필요한 걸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엽산과 동일한 영양학적 이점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부분 간이나 그리고 계란 노란자에 많기 때문에 만약 채소로 이것을 보충한다 그러면 십자가 채소나 콩류 및 특정 견과류가 도움이 되지만 이것은 충분히 해줄 수 없고 부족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글리신은 이것은 보통 식물성 식품 등에서는 글리신이 적은 걸로 되어 있고, 만약 식물성 식품으로만 충분한 글리신을 얻는다 그러면은 정말 많은 양을 섭취해야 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비타민 A는 식물에는 프로비타민 A, 카로티노이드를 함유하고 있고, 이걸 보충하기 위해서 미리 형성된 비타민 A 보충제를 다량으로 섭취하게 되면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비타민 K2는 칼슘이 연조직보다는 뼈 조직에 축적되도록 해주는 기능이 있는데, 낫도록 하는 콩 발효 제품, 파마산 치즈, 체다 치즈, 고다 치즈와 같이 발효 시간이 긴 단단한 치즈를 섭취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산전 비타민의 대부분에는 비타민 K2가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그 라벨을 잘 읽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DHA는 임신 중에 가장 중요한 게 DHA이고 영아기의 첫 2년 동안 결정적으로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식물성 오메가3의 형태로 제공되는 거는 DHA 전환율이 3.8%밖에 안 되고 호두, 아마씨앗 및 치아씨앗은 DHA 요구량을 거의 충족하지 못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철분과 아연은 보통 식물성은 비철햄인데 보통 2에서 13% 범위로 잘 흡수가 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콩류, 통곡류, 견과류, 씨앗과 같이 아연이 많이 함유된 식물성 식품에도 아연 흡수 억제제, 피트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좋지는 않고, 그리고 최적의 흡수를 위해서는 섭취하기 전에 담그거나 쌀을 틔우거나 발효시키는 것이 피트산 함량을 감소시켜서 흡수하는 데 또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두 번째 강의인 아이에게 좋은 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